거울아, 세상에서 내가 가장 예쁘지? 야! 누구야? <laughs> 엄마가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!
어? 감히 내 신성한 식사 시간을 방해해?
거기 누구 없이요? 사람 살려요!
기다려요, 공주님. 제가 구해줄게요. 제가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게요.
좋아요. 걱정 마세요. 잠깐만. 현명한 단장님께서 저희
이 세상과
네가 뭔데?
마왕의 근거.
터치하면?
야!
야! 어라?
이건
우와! 지금 모험단에 소원하기를. 단장님? <laughs> 마왕은 나를 끝도 없이 부려먹고 있어요. 이대로는 과로로 죽을지도 몰라요. 어서 도와주세요.
자, 모험단의 첫 번째 미션은
최고의 모험가에게 주어진 첫 <laughs> 현명한
새로운 영웅의 실력. 야!
가볼까요? 가볼까요? 가볼까요?
야!
가볼까요? 가볼까요?
야!
단장님, 노적 마왕의 근거지 이렇게 설마
<clears throat> 우리 그래, 맞아.
장비를 동료들을 레벨업 장비를 장착하면 하나씩 캐롤린이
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지켜줄게요.
야!
가볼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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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볼까요?
모두 조심해!
발버둥 쳐도 소용없다. 너희는 내게 한입거리일.
야!
가볼까요? 야! 강하다. 죄송해요. 아침을 든든하게 못 먹어서 그만. 우리 목숨, 우리 모험, 여기서 이렇게 끝이라고요?
고작 이 정도 실력이라니.
지금이 우리의 히든 카드를 쓸 타이밍이야!
어허! 용감한 모험가님들이 곤경에 처했다는 소식을 최근에 대리전투라는 서비스가 출시되어
<laughs> 일단
대리전투 주문받았습니다. 이거나 먹어라! 서비스를 종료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
저기 좀 보세요.
어디 보자. 여기가 마왕탑.
도와주세요! 용사다!
니놈.
공주.
마왕에게
야!
가볼까요? 가볼까요? 가볼까요?
야!
가볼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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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앞에서 단장님.
<laughs>
항상 많이 저
야!
가볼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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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마왕병 요즘 뽑기가 주성에 오늘 시험에 뭐가 새로 합류 뜨겁게.
저는 캐롤린이에요. 취미요? 할머니가 그랬어요. 당신이 새로 할머니가 저는 캐롤 단장님.
낯을 든 내 모습이 안 예. 낯을 든
망치가 하이! 천재 마법소녀.
하이! 하이! 으, 타! 뽑기권을 또 획득했어요. 우와, 행운이 필요한. 하이! 하이! 용사 달링, 마왕을 조심하.
기억, 니놈들의
단장님. 하이! 으, 타! 가볼까요? 가볼까요? 가볼까요?
I will be back.